그 필드에서 풀지령에서 뭐가 더 추가된 거예요? 뭐지? 두 개가?
이게 필드 지령하고 다를 거예요. 여기는 평상에 있는 지령 똑같이 갖고 왔을걸요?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하면서 쓸 수 있는 모든 지령 뺐어요.
뭐야, 이건.
제 탄약.
가시지요.
다
죽었습니다.
올라오셨죠?
네.
<laughs>
그래서 민기적거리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마당인데 뭐.
그럼요, 그럼요.
<clears throat>
아.
방어구가 벌써 한번 터졌어요.
응.
<laughs>
방어구가 없으신 분들은 키트를 드세요. 잘 나올 거예요, 아마. 잘 나와요, 진짜로.
나오긴 하죠.
네. 잠깐만. 비비님 두 번째신가? 네, 비비님 그때 여기 해보셨어요? 또 그때 어디 해보셨어요? 아, 그럼 오늘 4번 여기 하세요. 지금 서 계신데. 나오는데 여기 이 44번 문, 그다음에 여기 33번 문, 아, 43번 문. 여기 노트북 D, 노트북 4번 하는 건 똑같아요. 노트북 4번이라 그러면 꾹 눌러주시면 되고 몹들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그다음 또 모르시는 분 탱커 한 번만 해주세요. 누가? 우리 철수님 탱커 해주세요.
어,
탱커 해주세요. 오, 철수님, 오, 스타일이 바뀌었어. 왜?
응?
그러니까 어디 아파? 왜 스타일을 바꿨어?
근데 없어. 그냥 해, 빨리. 아, 안 해도 돼요. 눕히는 거는.
네, 어차피 누군가 엘모 써가지고 안 될 거예요.
요즘 엘모가 하도 많이 들고 다니셔서. 시작됐어요? 역시 댄스님은 왜 이래 오늘 진짜.
시작할까요?
네, 시작. 저기 데리고 가야지. 응.
아니, 너무 가까워.
일로 와요. 일로 와요. <laughs>
확대시켜 주셨는데.
보스딜. <laughs>
보스디. <laughs> 응. 다른 쪽으로 가요.
터졌어요?
보스딜 노트북 1번, 노트북 1번.
노트북 1번.
냉.
가요. 절로 빨리 뛰어가. 쭉쭉 가요.
보스딜.
보스딜.
과열. 아야.
선생님 보고 있으니까 얼른 또 절로 가요. 뛰어가요. 보스딜.
오씨.
노트북 전부 다요.
노트북 전부.
네, 3번 눌렀습니다.
네, 전부 다. 나 한 번만 더 하면 되겠다. 네, 협상가가 아무도 있는지?
전부비 없어요.
네, 협상가를 안 들어서.
좀 더, 좀 더. 오케이, 보스딜.
보스 딜.
컷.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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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업도 없고 깔끔하네요.
그럼요, 그럼요.
See if you can get cargo manifests. We need to know what else Black Tusk's brought in.
넣을게요.
내려주세요. 네. 뭐가, 뭘 떨구셨어. 정방 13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죽었어. 아, 이런.
출시면
철수님. 다 봤어. 아, 아니, 아, 저, 아.
하하하.
아.
<laughs>
<laughs> 저 <laughs>
열쇠 드세요. <laughs> 다 녹화됐어요.
힐님한테 배웠습니다.
아니, 저기.
<laughs>
다 철수님 때문이야. <laughs> 철수님, 여기 탱크하는 법 알죠?
See what we can find.
A에 계속 있는 거예요? 여기 탱크하는 법 몰라요?
Through here.
알잖아. 아는 척해, 빨리. 안다고 그래, 빨리. <laughs>
Hostile radio intercepted.
알아서 해요.
Anything they want to protect is something we should be concerned about. Check out that plane.
꼬리형.
꼬리래요, 철수님.
자, 하나, 둘, 셋. 누르세요.
철수님, 어딘지 알려줘야 돼요. 숨어있다가. 어디에요? 몸이래요, 몸. 가운데.
중간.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 늦었다. 그냥 갈게요.
아이고. 아이, 뭐야.
아, 철수님, 탱커가 글로 숨으면 어떡해! 저 앞으로 가야지.
나이스.
나본다.
실패했네.
어딜 막 도망가.
오우야.
보세요. 딜 안 들어가요?
아야.
보스는 철수님이 데리고 있을 거예요.
아야.
괜찮아요. 딜 타임.
오, 타임!
응?
우리 철수님 산다.
아,
와, 그래도 캣님이 열심히 실 주신다.
아야.
와, 굴러갈 뻔했다.
아야.
아니, 다들 방어구가 깨지셔가지고 힐이 안 들어가니까.
응, 응.
Going off this data transmitted, Razorback must be the new mobile weapon system Black Tusk brought in.
스나가 있어서.
It's definitely some kind of vehicle, but there's no mention of its intended combat role. But we should blow it the fuck up regardless.
Razorback might still be parked in the main offloading area. Head through baggage handling, then the mall.
Hostile radio intercepted.
Weasel isn't responding. Assume he's dead. Copy that. All elements be ready for contact.
응. <gasps> 놀아요, 오늘까지. 며칠 잘 놀았지 뭐.
뭐 어디로 복귀하는 거야? 뭐 군대 가는 거야?
아, 아니요, 운동, 운동. 훈련, 훈련.
훈련.
철수님은 운동하거든요. 제일 더울 때 해, 근데. 안 쉬고.
군대도 가야죠.
군대는 한 몇 년 있다가. 한 3년, 3, 4년 있다가나? 열쇠 드세요.
글쎄요, 군대를 안 가봐서 모르겠네.
아유, 군대. 아유, 그놈의 군대.
<laughs> 튀어요, 엘베까지, 손님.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오! 오! 난 가늘고 얇았어.
어?
응?
<laughs> 가늘고 얇게 산다고요?
가늘고 얇았어요. 잘 들어왔다. 아, 조질 뻔했네. 여기 어디 힐 키트 없어요? 왜 하나도 없지?
여기, 여기는 하나 있는데.
Be ready for anything. Who knows what other nasty surprises these guys have in store.
아싸, 두 개 꽉 찼어.
제 눈엔 안 보이지 말입니다.
System back.
열쇠들 드시고 올라가세요.
라라라.
비비님 열쇠 드셨어요? 열쇠 여기 밑에 내려가면 여기 엘베. 저 따라오세요. 아까 저쪽에도 열쇠 드셨나? 여기 오기 전에? 이거 세 개째인데.
한 개?
한 개예요? 그럼 일단 이거 드세요.
그럼 뒤에 것도 못 드셨네.
일단 저기 드세요. 아까 너무 뛰었나 보다. 그리고 오세요. 열쇠 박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못 드셨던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여기 올 때 막 정신없었거든요, 여기가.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먹었어요? 그럼 맨 처음 걸 안 먹었나? 거긴 못 가는데. 지금 그럼 총 2개 먹은 거예요? 맨 처음에 그 드론 잡았을 때 안 드신 것 같아요. 저기 팀원들한테 빠른 이동할게요.
아, 드론 있는 곳.
예, 1네임드 끝나고 복도.
아유.
야, 가시죠. 녹화. 요즘 녹화하시는 분들 많구나. 저는 준비됐습니다.
저도요.
눌러주세요.
Autonomous security systems.
우리 철수님 어딨어? 아, 나 철수님한테 저기 팀킬 당해.
Sounds bad.
멀리 가야 돼.
<laughs>
어머.
오, 돼지 뻔했다.
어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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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맞춰줬고, 루시. 상모! 죽었다, 나.
야.
아유, 루시. 버디. 루시. 됐다.
Good work. Now find Razorback and put it out of commission.
철수님 피 좀 먹어요. 아니다, 여기서 힐 주신다. 근데 저거 없어. <laughs> 뭘 자꾸 이렇게 과소비를 해.
Anticipate full combat readiness in T-minus 60 seconds. We cannot lose this airport. This ends here.
드론 킬러 좀 해주세요, 누가.
어,
열쇠 주세요, 여기 또.
네. 손님 드럼킬로 해주시고. 내부 가실 분. 비비님 여기 외부만 해보셨죠? 지금 저기 7억 두 번째시죠? 아, 그럼 오늘 외부 다른 데 알려드릴게요. 외부 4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부 1번.
저 석궁 있어요.
네, 그럼 내부 1번 해주세요.
namichoon.
아, 저 석궁 없어요.
그럼 제가 3번 갈게요.
네, 3번 해주세요. 내부 1번. 없으시면 위에서 또 부를게요. 철수님 내부 1번. 유진님 내부 4번. 유진님이 내부 4번이에요. 내부 끝났고 외부 4번이 비비님이었고 외부 3번 히아엘님?
냉냉.
네, 외부 3번. 외부 2번. 누구 남으셨어요?
저 캣 아직 없습니다.
네, 네, 네. 캣님 외부 1번은 제가 하고요. 캣님 외부 2번.
네.
다 정해졌죠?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잠깐만 저기 비비님 자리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몸만 잡고.
네.
Wreck that fucking thing, Agent.
제 숨은 거야 지금 저기? 숨었네? 비비님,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4번. 몸 나오는 데만 알려드릴게요. 하는 법은 똑같아요. 여기. 몹하고 돼지가 나와요. 돼지는 엉덩이 때리는 거 아시죠? 한 군데는 여기 우리 떨어진대. 그 군데 잘 봐주시면 돼요. 떨어진대. 네, 돼지 엉덩이 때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밑에 빨간색 포 떨어지면 도망가시면 되고요. 준비됐습니다.
네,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네. 너 왜 방패 없어?
한 개.
이게 깨졌나 보다. 3개 도망가세요.
뭐야. 이게 맞네.
아이고.
넷, 일어나시나?
네, 일어나세요.
일어나시네. 네, 들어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진입. 2번 돼지 같은데.
돼지 보세요. 네, 잡으셨네.
돼지 잡았어. 3번 돼지.
네. 상단.
한 개.
이게,
도망가세요.
네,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왜요, 철수님?
엥?
왜 물음표야?
아이고.
뭐야? 아이고, 아이고, 누가 나왔어, 이거.
아, 저기 나와요, 철수님. 로딩이.
아이고, 아.
뭐가 꼬였나? 뭐가?
이게, 좀, 네, 그렇나 봐요.
돼지. 4번 돼지.
4번 돼지.
네, 다시 잡고 들어갈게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그 외부 2번 튕긴 것 같습니다, 지금.
외부 2번 튕겼대요. 외부 2번이 튕겼다고요? 거기 계시는데?
아직 계시는데?
아, 지금 저 다들 멈춰 계시네요. 달리던 분 달린 상태로 멈추시고, 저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좀 있으면 델타가 뜨실 거예요.
아, 드론 안 돼.
네, 그만, 네, 잡았어요.
끊기겠다 그러면.
드론이 또 나오네?
상단. 아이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An agent has gone.
아, 이거 튕기셨다.
혹시 네, 튕긴 것 같은데 다시 접속하겠습니다.
네. 몇 번일까요, 돼지?
외부, 네.
돼지 1번.
1번, 1번.
일단 들어갈게요.
네.
하나, 둘, 셋, 진입.
철수님 알아서 잘 살아요. 2번 가서 봐줘야 돼요.
아, 맞다, 터치지. 아이고, 잘못 썼다.
누가 다운이실까요?
한 개.
아이고, 죄송합니다. 접속은 했는데
예, 예, 괜찮아요. 거기 계세요. 이거 끝나면 예, 아이템 드셔야 되니까.
네, 입구에 있네요, 입구에.
네, 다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진입. 아이씨, 약간 거북 안 차네.
1번 돼지. 아, 오케이. 자꾸 1번에서 돼지가 나와.
끝.
한 번 더.
아니요, 남았어요.
아, 아깝다.
아이고. 네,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진입. 오, 깨진다. 나이스.
끝.
Missile turrets activating.
와!
됐다.
Nice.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혜님이 근데 입구에서 누워 계시지?
아, 그 관전하려고 누웠습니다. 네.
네네네.
아, 오.
아. <laughs> 오.
그런 방법이.
<laughs>
Incredible work.
이제 여기 오시면 돼요.
We've taken out a
아이템 드실 수
아, 네.
Black Tusk
있어요.
오, 생각지도 못했네.
experimental weapon. We'll get a team to sweep the area and recover whatever they can. There's bound to be intel and equipment we can put to good use.
<laughs>
System activated.
커피.
안 나왔네, 독수리가.
에이, 꽝.
저도,
설마 다시 드릴게요.
네.